안녕하세요, 머리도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녹화하게 됐는데, 어, 그동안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영상을 찍지도 못했고, 생각보다 붕괴를 하면서 이렇게 조금 질린다고 해야 되나, 현타가 온다고 해야 되나, 그런 점이 좀 있어서 아마 다른 하시는 분들도 중간중간 접고 하고 접고 하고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
静 かな時ほど危険なものです。
업데이트 되면 하고, 업데이트가 좀 없다 싶으면 조금 좀 질릴 때쯤 다시 업데이트가 나오긴 하더라고요.
少 し休みますか？
근데 이제 전 이번에 그거 타이밍이 잘 안 맞아가지고 좀 늦었습니다. 어, 다시 설명, 오늘 영상의 목적을 이야기하자면, 후카를 제가 전 영상에서 치령을 썼어요. 근데 이제 치령의 단점이 느껴져가지고 다시 기본 후카로 돌아왔는데, 그게 치령을 쓰다 보면 느끼는 게 좀 거리 조절하기가 좀 애매해요. 이거 예를 들어서 요만큼 갖고 있는 캐릭터한테 이 기본 후카는 동, 아, 이렇게 동기 공격을 쓰면은 근접해서 다가가는데 치령은 그게 없어요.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하게 떨어진 캐릭터들한테는 일일이 그냥 평타 치면서 다가가야 되더라고요.
さ っさと片付けてしまいましょ う。
그래서 그게 너무 딜로스도 엄청 크고, 그동안 맞는 것도 생각을 하면은 계속 툭툭 쳐맞으니까 회피를 안 쓰면 또 살아남을 수가 없는데, 회피를 쓰기도 좀 애매한 캐릭터라, 아, 좀 뭔가 제 손가락이 안 좋은 건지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데미지는 치령 쪽이 더 좋은 거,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, 일단, 일단은 좋다고 생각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손에는 기본 후카가 더 맞는 거라고 생각이 돼서 일단 기본 후카로 돌아왔습니다.
静 かにしてください。口ほどにもない。
솔직히 기본 후카로 돌아온 것도 얼마 되진 않았지만, 아, 치령은 뭔가, 뭐가 애매해요. 뭔가 애매해요. 필살기 되게 좋거든요. 근데 뭔가 애매해요. 뭔가 그 공격의 각도는 좋은데 길이가 안 좋다 그래야 되나? 이, 이 캐릭터는 길이는 좋은데 각도가 안 좋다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이에요. 공격의 범위, 그 좌우 범위는 치령이 훨씬 좋은데 앞뒤 X축 거리가 너무 애매해가지고 그 삼 타 이후에 스매시 쓰면은 몸이 날아가서 때리는 공격 이외에는 X축 공격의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. 그래서
雑魚ですね。
X축 공격하기 너무 힘듭니다. 그래서 거기다가 뭐 극딜 이런 건 배제하더라도 좀 그런 면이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컨트롤하는데 많은 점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좀, 음, 몬스터랑 거리 개념이 좋으신 분들이 쓰면은 거리 그 조절하는 거를 잘 하시는 분들 쓰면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딱 손절 각을 본 거는 그 치령으로 그 뭐야 율등어 그 율자키아나를 잡는, 잡을 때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진짜. 그래가지고 아, 율, 율자키아나가 계속 순간이동을 하잖아요. 그래서 아, 나중에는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결국 손절해서 돌아왔습니다. 네, 오늘은 이상입니다. 앞으로는 영상을 제가 되는 대로 올릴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